안녕하세요. 닥터주식의 닥터리입니다. 오늘 일월 이십이일이고요. 삼성전자에 대한 영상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양봉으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이슈가 나오면서 추세 전환을 하는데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계속 상승에 영향을 줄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워낙에 바닥권이고 호재가 나온다고 하면 아주 강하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 길지 않게 오 분 만에 핵심만 뽑아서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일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당분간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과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종목들이 수혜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 발언에 따라서 섹터별로 그리고 시장 자체가 크게 요동을 치고 있거든요. 정말 구석구석 또 다양한 섹터에서 많은 발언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으로 앞으로 시장은 선택과 집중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몸소 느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막 시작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이기 때문에 흐름을 좀 더 지켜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첫날부터 보편적 관세를 부과하지 않을 거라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뉴욕 증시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월부터 캐나다, 멕시코에는 관세를 부과하고 유럽에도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했지만 아직 보편적 관세는 준비가 안 되어 있다고 언급을 했어요. 지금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하냐에 따라서 주가가 요동을 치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강세 종목을 좀 보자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화성에 우주인을 보낼 것이다 라고 이제 발언을 하고 나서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어요. 오픈 에이아이, 소프트뱅크, 오라클이 합작회사를 설립하고 에이아이 기술과 인프라에 최소 오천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하자 에이아이랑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좀 자세히 볼게요. 예, 최소 오천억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칠백조 원이 될 거예요. 이게 역사상 최대 규모인데 이 챗지피티 만든 오픈 에이아이랑 일본의 소프트뱅크 그리고 미국의 에스엠알 기업인 오라클이 합작을 해서 스타게이트를 설립을 하는데 이 정도 규모는 정말 역대급이고 이천이십사 년도 미국 빅테크 상위 일곱 개 기업이 있잖아요. 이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투자한 금액이 이천삼백억 달러인데 이거의 두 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금액이 에이아이 쪽에 투자가 되니까 엔비디아나 에이알엠 이런 기업들이 긍정적인 수혜를 받게 될 거예요. 이제 오라클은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사용할 걸로 보여지고 오픈 에이아이랑 소프트뱅크는 custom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를 하고 있어서 브로드컴이나 티에스엠씨나 또 파운드리 기업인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동반 수혜를 볼 걸로 보여지는데요. 왜냐하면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게 되면 지피유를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피유 수요는 결국에는 에이치비엠이에요. 이 에이치비엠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브로드컴이 엄청난 수혜를 보겠죠. 근데 왜 삼성전자도 같이 수혜를 보냐면 이 브로드컴이 삼성전자에다가 에이치비엠 공급을 받으려고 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요청을 했었는데 하이닉스는 지금 엔비디아에다가 다 줘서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삼성전자한테 공급을 받으려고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의 점유율이 높지 않은 삼성전자는 이 프로젝트 또한 엄청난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시작이 되면서 아직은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트럼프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섹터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전반적으로 트럼프 정책의 불확실성이 완화가 됐고 이제 달러랑 원화 환율이 하락을 하면서 외국인들의 이제 유입이 매수세로 들어오고 상승폭을 확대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국내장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종목 자체적으로 글로벌한 경쟁력을 갖고 있고 본인만의 모멘텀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잘 선택해서 사셔야 하는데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잘 판별하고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꼭 현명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계속되는 정책들에 관해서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새내기 유튜버라서 영상 제작에 있어서 많이 미흡한 점이 있어요. 작은 실수들도 좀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 그리고 계좌 수익으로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되도록 앞으로 열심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닥터주식의 닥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